폭 하나 깎게. 이렇게 하디. 집뒤. 집뒤 잡았어. 원집 라스트. 끝났어 끝났어.
우리 할만해?
이 번. 아, 할만해. 대충 하나 기절. 창고랑 같은 팀이다.
나 연막 좀 파밍해.
계절이야. 페이드야 이거.
오른쪽 오른쪽.
잡았어 잡았어. 쪽도 같이 볼 테니까. 삼 대 기절. 때려넣었어. 때려놨어. 머리 안 돼. 기절 기절. 위에 핑. 멀리 기절이고. 싸워야 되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지금 사 번이 하나 있는데?
사 번 잡았어. 야, 멀리 집. 멀리 잡았어. 우리 집 가까운 집 라스트야. 형 들어. 갔어. 오. 따라와봐.
나 멀리 그냥 아래 하나
In circle 하고 있어. 내 쪽으로 온다.
올라오지?
저기서 잡아야 돼.
깊이다.
이건 지피다. 한 대 더.
이거
잡았어, 잡았어.
앞에
충나가 봐. 하나 온 거 아니야? 잡았어. 나이스, 네 명. 푸시 가봐. 뒤 하나.
상대 연막 좀 쳐줘봐.
연막
나무 뒤 하나랑 왼쪽 연막에 둘.
아 간다 이거?
하나 기절. 이번 나무 뒤 하나 더.
왼쪽에
왼쪽 연막에 하나 더 기절. 이 번, 이 번 나무 뒤, 이 번 나무 뒤. 오른쪽. 오른쪽 딴 팀이다. 오른쪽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바이드 하나 더. 뒤에 기절. 끝났어.
오늘 나.
너 저 푸시 하나 기다려.
계단 계단.
포탑 나왔어요. 너 살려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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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끝났어, 끝났어. 아, 이게 머리 맞아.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